배우부터 이렇게 쭉 돌아갈까요?
아, 어, 정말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일찍부터 또 멀리서 오신 분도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디피를 봐주신 분들이라면 예, 감사드립니다. 그 아직 혹시라도 못, 보, 못 보신 분들이 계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 예, 마- 디피 작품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 더위 조심하시고 네, 돌아가시는 길도 좀 안전하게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너무 너무 뵙고 싶었었는데 이렇게 인사드리는 자리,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 이렇게 같은 이 자- 어, 제작진들과 계속 디피 완성해 나가면서 가장 잊고 싶었던 자리였어요. 이제 시청자분들 만나는 자리가 이제 그 시간이 계속 이제 앞으로 더 길어질 것 같은데 어, 뵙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그리고 디피 어, 재밌게 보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성균 배우.
아, 우리 디피 시즌 투 팬 여러분, 음, 집에만 있다가 여러분들의 사랑을 못 느꼈는데 이렇게 얼굴 보고 직접 보니까 여러분들의 사랑과 응원을 또 다시 한번 실감하게 돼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역시 우리는 얼굴 보고 얘기해야 돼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예, 자주 봅시다. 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우리 또 봐요. 네.
네, 다음 손석구 배우.
음, 항상 늘 이렇게 새로운 도전을 하는 거를 좋아하시는 감독님과 또 도전을 즐겨하는 배우들이 만나서 재밌는 작품을 만들었으니까 어, 우리의 이런 좀 새로운 시도와 도전이 여러분들을 만났을 때 드디어 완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많은 어, 시청 부탁드리고 또 말씀하신 것처럼 시즌 원부터 이렇게 쭉 한번 보시면은 우리가 무슨 말을 하려고 했는지 아마 더 잘 이해되실 수 있지 않나, 더 즐겁게 즐기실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많은 어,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진희 배우님.
예, 여러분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굉장히 재밌고 수준 높은 드라마고요. 이게 또 매력이 있는 게 두 번 보면 더 재밌습니다. 세 번 보면 더 재밌고요. 더 재밌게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정말 더운데 어, 아, 이렇게 일찍부터 와서 너무 환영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정말 저도 여기 오니까 이 작품의 어, 어떤 음, 크기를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정말 감사드리고 어, 저도 오늘 딱 다 봤거든요, 시즌 투를. <laughs> 따끈따끈하게. 음, 너무 좋은 배우분들과 정말 너무 좋은 제작진분들이 만든 작품이니까 많이 많이 네, 널리 널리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독님?
네, 그 디피 시즌 원이 현실을 그렸다면 시즌 투는 저희의 바램 혹은 작은 희망을 좀 그려보고자 배우분들과 같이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어, 시즌 원 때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지지해 주셨기 때문에 만들 수 있었고요. 정말 진심으로 그 어떤 열띤 성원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정석용 배우님.
네, 진짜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마- 직접 만나가지고 이렇게 느끼니까 참 좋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오늘 정말 더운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늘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들 직접 만나뵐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 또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좋은 자리 할 수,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감독님과 선배님들과 스태프분들 정말 치열하게 찍었습니다. 응원 많이 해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최현욱 배우.
너무 대단한 선배님들이랑 같이 작품을 한 것만으로도 너무 영광인데 이런 자리까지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값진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어, 이대로 끝내면 너무 아쉬우니까 아까 이제 배우분들과 그리고 감독님과 사진을 못 찍은